김지민 김준호 경제적 이유로 파혼위기감이 드는 충격적 진실. 김지민이요, 예비 신랑 김준호의 주식 내역을 폭로했습니다. 그것도 그냥 공개가 아니라 살짝 조롱 섞인 직격탄. 두 사람 유튜브 채널 영상에서 나온 얘긴데요. 김준호가 김지민한테 묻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왜 저축만 해? 그러자 김지민이 바로 받아치죠. 그게 돈 버는 법이지. 뭘 하면 돈을 쓰게 되잖아. 이쯤부터 분위기 심상치 않죠? 김준호가 주식 얘기를 꺼내자 김지민이 빵 쏩니다. 주식으로 많이 잃었잖아. 그리고는 바로 또 한마디. 가만히 놔뒀으면 지금 돈 엄청 많았겠다. 이건 그냥 팩트 폭행이죠. 옆에 있던 김준호는 바로 당황해서 해명 모드 들어갔지만 김지민 멈추지 않죠. 주식 공부도 안 하잖아. 남이 추천한 걸 왜 해? 상장할 거면 지가 사지. 왜 남한테 알려줘? 한마디로 주식 이꼬르 비합리적인 소비라는 결론. 두 사람 오는 7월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요. 예비 신부의 적격 스킬 지금부터 이렇게 강하면 결혼 후엔 김준호 씨 감당할 수 있을까요? 네티즌들 반응은 김지민 진짜 똑 부러진다. 결혼하면 통장 관리 누가 할지 보인다 크크. 김준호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돈 버는 길이네. 이 커플 케미는 진짜 웃기고 좋지만 통장은 지민 씨가 관리하는 걸로.